오늘 해볼 게임은 biped. 이 게임은 친구와 협동해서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로 스테이지를 깨는 형식의 멀티 게임입니다. 조작은 간단하며 마우스의 좌클릭, 우클릭으로 캐릭터를 조종하며 둘이 동시에 누를 경우 캐릭터가 미끄러지듯이 움직입니다. 마우스 하나로 스테이지를 깨는 재밌는 협동 게임 한번 보시죠.
가자. 가자. 오.
이거 뭐야?
밀어. 둘. 일로, 일로. 됐다.
빙글 빙글 돌아요.
아,
돈이 많대.
아, 나 건들지 말고. 야, 씨. 응?
어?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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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아니, 먹어야 된다고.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노는 게
<laughs> 이거 먹자고. 하나, 둘, 셋, 나. 먹어. 아, 이렇게 먹는 게 아닌가? 일단 내 거야. 내 거야. 어디가?
이거 내려가는 거 아니야?
거기로 가는 거야? 어, 어.
야,
아니, 너가 먹었어야지. 아.
잘못했어.
어, 이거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반동을 줘서 이렇게.
나도, 나도.
됐다. 됐다.
으악,
클리어.
깬 거야? 뭐야, 쉽네?
내가 잘하니까.
내가 잘한 거지.
내가 잘한 거지.
내가 잘했지.
내가 잘했어. 뚠, 뚠, 뚠.
안녕.
안녕.
야,
문제야.
야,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너 거 저기 있잖아. 여기 이게 너 거. 아, 그 내 거야.
내 거야.
아니, 빨리 이거 해야 돼. 우리 일해야 돼. 아! <laughs> 일해야 된다고. 거기서 나무를 옮겨. 아니, 당근 말고 나무.
또 떨어져.
내가 잡고 있을게. 당근 줘봐. 그렇지.
잡았어?
어.
떨어뜨리면 안 돼?
안녕.
너도 가, 너도.
너. 히히히. 때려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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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라.
한 명이 여기서 자르는 거 아니야?
아니, 그만 자르고 일로 와.
가고 있어.
너. Good.
나 왜 뒤로 가?
<laughs> 어. 아니. 내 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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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아, 잡아. 그러니까 나무를 잡아. 없어, 나무 이제.
잡았어.
그러니까 옆에다 놔둬, 하나씩. 사실 하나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아니었구나.
이건 뭐야?
저기서 반대로 갔었어야 됐는데. 뭔데?
응?
잡으래, 잡으래. 내가 넣었는데!
미안. 아, 너무 어렵다.
<laughs> 통나무가 없어. <laughs> 여기 있다. <laughs> 아, 찾았다. 내 통나무. 내 통나무 찾았다.
그 통나무 넣는 그게 있잖아. 그게 네모인데? 여기는 동그라미고?
그러네.
어, 들어갔다.
오, 됐다. 오, 됐다. 아, 저 또 앞에 뭔가 있어. 화이팅 하자.
응.
저
잡아.
잡아. 아야. 아, 내가 안 놓고 있었구나. 나이스. 여기 패스. 오, 들어갔다. 진짜 좀 잘 좀 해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찬.